야, 진짜야. 너 두 판 남았어.
진짜야?
7 7-9야.
어, 그래.
나는 다 했어.
그럼 이기면 되겠다.
응. 잠 아직 안 오니까.
아, 나 자기 자야 돼. 나 내일 5시 일어나야 돼.
이기자. 이기고 치킨 안 사야 돼.
님, 님 맨날 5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이러고 1시 넘어서 자고 그러고 못 일어났다고 다음날 지각했다 이러면서 <laughs> 와가지고 와가지고 또 사냥 가다가 하루 루틴.
<laughs> <laughs> 뭐, 내 방에 CCTV 달아놨어? <laughs>
존나 웃기네.
존나 이남이 연구간데?
너 딜러 해라.
나? 그래. 나 이거 하려고.
어? 야, 너 금장됐어.
아, 씨발.
헐.
어, 축하.
아, 씨발.
헐, 헐, 헐.
아, 씨발.
왜요, 왜요?
고인 거 티나잖아요.
<laughs> 야, 금장이다.
금장님이 캐리해 주시겠다.
오,
어, 금장 달고 로드호그 하니까 되게 공세님 같아요.
뭔가 있어 보여. 어.
저 풀장인데요.
아니, 옛날에 그 공세님 같아요.
아, 예.
야, 공토르? 다 나와. 어잉? 하지만 난 죽지 않지.
응?
콩바 흡입. 뭐야.
네? 인성질했기 때문이죠.
아이고야.
죽었당. 까비.
아,
까비, 까비.
우리 젠야타 일 안 하나?
새우깡 700원이래.
우리 동료
언제적 700원이야. 지금 1200원 할 건데. 아닌가?
넘을 것 같은데?
그죠?
나 초롱을 하지 않을까?
그니까. 수면 빠졌고. 아니, 우리 딜러 새끼들 어디서 가지고 자꾸 따이는 거야?
로야님 딜로 안 했어요?
응.
네.
어!
아니, 이거를.
안 돼! 뭐지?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났나?
아, 모이라랑 재밌게 놀고 있었지.
즐거운 시간 넘겼니?
응.
좋아, 아직 안 밀렸고, 이제 먹혔어.
괜찮아, 괜찮아. 널 좋아해.
아, 모기 새끼 저거 진짜.
어, 왜요?
몰라, 우리 모기 이상해.
난 강해졌다. 뭐야? 아, 난리네. 아, 너무 웃기다. 제가 지금 모이라만 따라다니고 있거든요.
어, 잘했어. 모이라 진짜 개거슬린데, 지금.
어, 개거슬리지.
어, 나이스, 초월.
아, 우리 애쉬 잘하네.
나이스!
꼬슬밥 했어요?
예, 아, 꼬슬밥이네, 아주. 꼬들꼬들 밥이 잘 됐네.
이제 그만 말해.
<laughs>
어, 잘 생각했다.
3일 하게요?
어차피 나는 딜러임.
나쁘지 않지.
오케이. 야타도 딜러일 텐데.
둠칫 둠칫.
떨어졌어요.
봤어요.
근데 같이 못 떨어졌어요.
나이스. 어, 야, 어, 야. 일로 와, 씨. 아이고야.
뭔가 2대1이야 치사하게.
<laughs>
이거 계속 당해. 똑같은 거에.
오메!
잘못했어요.
널 사랑해. 또로또로또로또로또.
어, 모이라 그걸로 바뀌었네, 메르시.
메르시로 바꿨어.
시간이 짜증 났는갑다.
근데 모이라가 더 좋을 텐데, 피하긴.
그니까. 아니, 대체 어디서 이렇게 죽은 거라.
아,
와, 해킹, 씨.
예병.
저쪽에서 지금 궁 3개 빠졌거든요. 저 혼자한테.
아니, 왜.
근데 우리는 궁이 지금 없어.
아니야, 밥 있어.
아, 이제 밥 생겼다. 아씨.
<laughs>
아유, 야.
저 새끼는 더럽게 못하면서 왜 아까부터 그 딜러를 하네.
저 2층 먹어야 되는데.
음.
그럼 밥을 좀 싸봐.
아, 존나 안 떨어지네, 쌍년.
아, 방금 이상한 애한테.
어,
와, 씨, 잘 들어왔다.
자, 나가볼게요.
네, 들어가세요.
가양. 하, 야, 씨. 안 돼?
안 되네.
아, 안 돼. 우리 애쉬 잘했는데. 저 쓸데없는 애 낮춰나가지니.
음.
잘해주시겠네. 아이고, 어디서 이쁘게 냐옹거리노. 아니다, 잠깐 만나자는데.
이거 구남친 아니야? 약간 질척거리는데?
아, 그 자이리톨 개새끼들 이빨 뽑아버릴까 보다.
아, 만나자고 한 이유가 있구나.
음.
아, 너 돼지할까봐.
어.
아.
나이스. 예.
랄랄랄라라.
우리 쟤 잘한다.
오메, 오메, 오메.
우리 저거 잘하네.
우유?
맥크리. 응.
잘해?
백, 저거 나왔어요? 바스티온. 아, 우리 맥크리 잘한다. 힐러 하나 모자라네.
근데 우리
힐러 해요?
아, 제가 답답해서 뺐구나. 우리 젠야타가.
어, 야타가 답답해서.
잘했다.
그러니까. 아, 저 새끼가 힐러 해야 되는데, 진짜. 똑같이 못하는 게.
어우, 야, 우유 캐리하는데?
응,
우리 우유 살려야 돼.
응.
내가,
뺏기겠다, 이거.
아씨, 부활 안 되네.
그냥 둘이 궁 연계하면 되겠는데?
누구랑 누구?
전에 뭐야 새우깡이랑 우유랑 해체하면서 바로 <unintelligible> 딱 빵 끝 게임 끝.
음, 네, 그럴까, 과연?
제발 설계 맞아라. 아, 정말 2층에 갔다. 2층 가서 공 쓸라나? 아닌가?
아, 저 궁 썼어.
우후! 아, 개새끼.
안 돼!
야, 이걸 진다고?
나 아직 안 죽었어.
나이스, 나이스. <laughs> 이거.
우와, 이걸 캐리한다.
야, 이거. 아, 보상 획득. 분생이 다시 만나지 말지.
쟤 왜 또 왜 이렇게 화가 났어?
그러게. 자꾸 해킹당해서 그걸로 바꿨나?
어.
왜 저래?
안 돼.
음,
왜 그 장면을 본 거죠?
음, 수고하셨어요. 다들 잘 자요.
다 받았지?
어, 드디어 받았어.
응. 그래.
요, 바이.
빠이염.